안녕하세요, 듐히입니다. 제가 이번에 애즈랜드에서 발주한 물품이 도착해서 이거를 후기를 찍어서 올리려고 해요. 근데 정말 제가 이번에 10만원 넘게 발주를 했거든요. 근데 정말 큰 박스에 엄청 무겁게 와가지고 카메라에 다 안 잡혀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일단은 열어보겠습니다. 일단 주소 같은 건 다 뜯어줬고요. 정말 큰 박스예요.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이번에 좀 착각을 해버려가지고 제가 원래 투명으로 발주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다 불투명으로 됐어요. 죄송해요. 제가 원래 투명 천장, 불투명 천장 이렇게 발주를 하려고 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잘못 알고 잘못 발주를 해버려가지고 다 불투명으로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끝나고 돈을 모아가지고 제가 다시 투명으로 발주를 할 예정입니다. 돈이 좀 장난 아니게 깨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잠시만요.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하지? 나는 같은 것끼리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, 제가. 이렇게 다 도착을 했습니다. 딱 봤는데, 정리를 하면서 봤는데 딱히 파본은 없고 잘 온 것 같아요. 색감도 정말 예쁘게 잘 온 것 같고요. 일단 하나씩 뜯어보면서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. 여기 율봄이라고 쓰인 거는 제 전 닉네임이고요. 제가 이번에는 닉네임을 다시 듐히로 바꿨어요. 제가 원래 지금 닉네임인? 그래가지고 다음부터는 듐히라고 오게 될 것 같습니다. 이 인스는 토끼나라 인스이고요. 이거는 12장에 1,500원입니다. 이게 좀 이번에 다 도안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좀 가격이 좀 높아요. 죄송해요. 이거는 앨리스라는 인스이고요. 이것도 12장에 1,500원에 판매 중입니다. 이거는 황제라는 도안이고요. 이거는 88 사이즈예요. 88 사이즈이고 이건 14장에 1,500원입니다. 이거는 슬리데린이란 인스이고요. 이거는 14장에 1,500원입니다. 제가 도안명을 정하는 게 아니고요. 저는 보통 도안러 분들께서 정하신 도안명을 사용을 해요. 제가 원래 작명 센스가 없어가지고. 이거는 동글동글 댕댕이라는 인스이고요. 이거는 15장에 1,000원입니다.
제가 이번에 발주를 좀 실수를 해가지고 다 불투명으로 됐는데요. 제가 일단 돈 모으고 난 뒤에 바로 투명으로 다시 재발주할 예정입니다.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래도 정말 도안들 정말 정말 예쁘고 파본도 하나도 없이 정말 예쁘게 잘 왔으니까 많은 판매 부탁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이번에 어린이날 특집을 할 건데 그 특집 때 약간 제가 이번에 발주한 도안들이 좀 대량으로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저는 되게 만족스러운 <laughs> 발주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실수만 했더라면 더 만족스러웠을 텐데 좀 아쉽네요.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이번에 어린이날 특집 정말 제가 정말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할 예정이니까 네, 정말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